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초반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어, 한번 상기해 보시라고 이 절반의 현금. 사실 아마도 제가 이 멤버십 시작할 때부터 절반의 현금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는데 어, 아마도 남은 현금을 또 쓰신 분이 있으시리라고 어, 생각합니다. 쓰시면 안 되는데 이거 남은 현금을 계속 소중하게 여기시라고 했는데 또 쓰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또 한번 예, 아주 핵심입니다.
있으실 것, 예.
이건 핵심이고, 이 절반의 현금은 시스템 붕괴에만 제가 절대 쓰면 안 되고 이 절반은 시스템 붕괴에만 이제 쓰인다. 이 시스템 붕괴라는 건 이제 주식으로 따지면 금융위기나 아이엠에프급 정도 뭐 그런 위기에 쓰시면 되는데 그냥 놔두셔야 돼요. 그냥 이걸. 그래서 세계 경제가 항상 십 년 안팎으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여기 지금 한번 보시면 이게 페드 자료인데요. 뭐 아무거나 그냥 가져왔습니다. 이게 오래돼서 뭐 천구백십 년부터 나온 이 그래프가 있어서 이거 소비자 달러의 구매력인데 달러의 구매력이죠. 이십 세기 들어와 가지고 그 형편없죠. 이게, 이게 달러의 현재 모습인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지금 중요한 건 이 회색 이 선들이 어, 연준에서 세계적인 아니면 미국의 큰 경제 위기라고 했던 어, 장면들이죠. 요게, 요게 이제, 이제 이천 년 닷컴 버블 뭐 이런 게 있고, 이제 아시아 금융위기 뭐 이런 게 이제 쭉 있는데, 현재도 지금 회색 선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아, 테러, 예, 테러 같은.
지금 회색 선이 이미 있다는 건 현재 우리가 금융위기로 지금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위기, 위기로 지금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뭐 얼마만큼, 이거 폭이 굉장히 크죠. 얼마, 이 폭이 제가 다시 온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백 년 만의 세계 경제 붕괴인데, 이게 천구백이십구 년 이 차트가 지금 요 차트하고 지금 정반대로 지금 되어 있죠. 그래서 얼만큼 이게 지금 갈지 모르지만 항상 그때 그때마다 절반의 현금이 쓰일 때가 있다라는 거죠. 투자에서 절반의 현금을 남겨두는 것은 위기에 쓰기 위함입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절반은 절대 건드리시면 안 돼요. 이거 갖고 놀던 절반이 다 날아가더라도 이때 바닥에서 잡으면 엄청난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절반의 현금은 어, 남겨두라는 거죠. 그래서 점, 절반의 현금만으로도 큰 투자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그 암호화폐나 여러 자산의 경우에도 전체 시드의 절반을 남겨서 위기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보험이 된다라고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세상은 상승만 한다는 절대적인 자신감으로 몰빵하는 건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몰빵을 하고 나면 피로도와 투자 실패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데, 이게 피로도가 너무 크죠. 지금 여러분들도 피로도에 굉장히 좀 지쳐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좀 제가 본더니 완벽주의자라 그런 것 같아요. 중간에 때려치는 나 네네 좀, 좀 오래 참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때로는 분할 매수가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몇 년이. 분할 매수가 몇 년이 걸릴 수 있고 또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또 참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직 암호화폐나 주식, 우리 현상, 지금 실제 사회에서 시스템 붕괴가 저는 오지 않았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의 문제점인데, 나머지 이 현금을 바닥내는 이 원인들이 뭐냐? 여러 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공포에 사라, 지금이 싸다, 분할 매수해라. 그러면 이제 물타기가 시작되죠. 그리고 곧 급, 급등하니까 계속 담아라. 그리고 요즘 한창 나오는 얘기죠. 기관들이 산다. 이런 어떤 경우에도 이 절반을 건드리시면 안 돼요. 이 절반을. 그 이미 구 할이 들어가 있다, 팔 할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하더라도 그냥 일 할, 이 할이라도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남은 현금은 계속 남겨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곧 올라갈 건데 아깝다. 어, 성, 이제 올라가면 아깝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출까지 땡겨라. 실제로 이 문제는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에버그린님 이렇게 개인적인 어, 단톡방 같은 데서도 이런 문제가 되게 심각했었잖아요.
네. 네네네.
뭐 몇 가지.
누군가가 좀 영향력 있는 사람들 있죠. 그 단톡방에 보면은 좀 그 사람 말에 좀 귀를 기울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분이 만약에 뭐 오늘 은행 갔다 왔는데 뭐 대출 심사 받고 왔습니다. 얼마 정도 땡길 수 뭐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따라서 하게 돼 있죠. 아무래도 그쪽에 이렇게 하다 보면, 아니면 어떤 유튜버가 어 좀 대출을 좀 해서 이번만큼은 제가 저점이라 생각해서 했습니다 이러면, 왜냐면 그동안 내가 많이 따랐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홀릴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정답이라는 보장은 없죠. 근데 나중에는 결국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데 이게 이제 홀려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죠. 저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어, 생각보다 긴 조정장이 저는 올 수 있다고 다 생각하는데, 이게 새로 오신 분들이 지금 금 사야 되냐, 뭐 사야 되냐, 또 암호화폐 또 어, 뭐, 뭐 리플 사면 되냐라고 지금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런 말씀을 다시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중에서도 요즘에 근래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다 지금 힘들다는 거죠. 자, 다 지금 다 물어보셨어요. 이거. 이걸 다 물어보셔가지고 지금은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서 제일 위험한 게 제가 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금.
분할 매수의 이 한도에 대한 건데요. 미리 정해놓은 금액만큼만 매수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 적금 붙고 뭐 해가지고 뭐 삼천만 원이 있었는데 내가 요 천만 원만 내가 투자할 거야 라고 하면 그걸로 끝내야 되는 겁니다. 미리 정해놓은 금액을 절대 넘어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이건 정말 철칙처럼 하셔야 돼요. 철칙. 이거를 자꾸 희망회로 곧 급등한다 이런 난리부르스 자꾸 이거 보다 보면 이게 없어져요. 이 돈이. 이게 천만 한다 그랬는데 나중에 삼천은, 삼천은 고사하고 빚까지 나중에 다 있어요. 대출이 있어요. 대출이 지금. 이게 제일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액대별 분할, 어, 시간대별 분할, 이거를 또 말씀드릴 겁니다. 금액대별 분할이 뭐고 시간대별 분할이 뭔가. 그리고 금액대별 구간, 시간대별 구간을 정해놨으면 그것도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절대 이건 넘어서면 안 된다. 그리고 그걸 넘어서는 걸 물타기라고 하는 거죠. 이 물타기를 가지고 자꾸 어떤 사람은 분할 매수라고 하는데 그건 미친 거죠. 그건. 그건 커피 한 잔도 용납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무슨 뭐 돈이 계속 샘솟는 것도 아니고, 물타기는 대세 상승 구간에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대세 상승이 아닐 때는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면. 그리고 현금의 절반은 반드시 남겨서 아까 말씀드렸던 시스템 붕괴 시에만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분할 매수의 실패는 어떤 것인가? 그 원래 투자하려고 했던 투자금을 초과할 때는 악성 물타기가 반드시 진행된다. 분할 매수 실패를 물타기라고 자위하는 것은 투자 실패의 첫걸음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물타기가 시작되면 심리적으로 불안해집니다. 왜냐하면 몰빵이 되어 있으니까 선택지가 사라졌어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가 다 사라지고 기우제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그러니까 기우제 지내다가 비가 올 것 같으면 대출을 하는 겁니다. 어, 물타기가 장기화되면 매수 중독에 더 빠지게 된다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자, 이제 금액대별 분할 매수를 제가 예, 예를 들어 가지고 보여드릴 건데요. 매수할 금액대의 폭을 상상하는 것보다 좀 넓히세요. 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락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한 요 정도 분할, 이걸 분할이라고 하는데 분할이 아니죠. 이렇게 뭐 요렇게 분할해서 난 상승해야지 하는데 쏙 빠져가지고 이제 계속 내려가요. 이게 문제가 되죠. 나 여기서 몰빵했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상하는 것보다 넓히라는 거죠. 좀 상상 이상으로 넓히라는 거죠. 그리고 항상 절반 현금은 건드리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이제 중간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이미 그 몰빵이 돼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 제가 다 말씀을 또 드렸어요. 그 상관없습니다. 지금 몰빵 돼 있어도. 요거는 이제 현금이 좀 남아 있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물타기는, 물타기는 정확하게 제 기본을 말씀드릴게요. 바닥을 찍었어요. 자, 여기서 찍고 왔는데 이게 대세 상승이다.
알 수 없죠. 이거, 이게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찍었다. 자기가 신인가요? 이게 대세상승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대세상승이라고 하는 건 징후가 있어요. 징후. 그 징후가 보일 때까지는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여기 찍는데 내려갈 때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반등하는 것 같은데 여기로 떨어지면 어떡하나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시스템. 그래서 하락 때 사도 되는데 하락 때 물타기를 남은 절반을 가지고 물타기를 해도 되는데 그건 시스템 붕괴 때만 하시라는 거죠. 시스템 붕괴. 그러니까 이걸 잘못하면 공포에 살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공포에 살아인데 이 공포라는 건 시스템 붕괴급의 공포지 그냥 내가 사, 내가 뭐 한 달에 한 번씩 공포에 질리는 이 공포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어떤 종목이 있는데 아 내가 이 떨어지고 있어요. 막 떨어지고 있는데 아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턴할 수도 있으니까 한 오백에서 이백 정도까지 한 분할을 해보자. 이렇게 분할을 쫙 걸어놔요. 그래서 이게 걸리고 밑으로 쑥 빠져. 그럼 더 이상 매수 안 하는 겁니다. 그게 내가 계획을 일단 했으면 끝나는 거죠. 그게 내가 이거를 열 구간을 뭐 분할하든 이십 구간을 분할하든 이건 알아서 하시고, 이게 매수가 되다가 중간에 상승했어요. 그러면 걸린 것만 가지고 가셔야 돼요. 왜냐? 이 가다가 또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거를 철칙처럼 지키시면 어, 당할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정말 어, 기본적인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이렇게 딱 해놓으면 절대 당할 일은 없습니다. 세력에. 자, 그리고 이제 시간대별 분할 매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는 한 몇 번, 아까 말씀드린 거는 언제 언제 한 두 번 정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 원래는 그렇게도 안 하죠. 그렇게도 하면 안 되고 시간대별 분할 매수는 일봉수, 주봉수, 개월, 개월수 등을 정해가지고 그 일정한 날에 계속 하는 겁니다. 그냥 계속 이렇게 하는데 일단은 제가 차트가 산꼭대기 상승, Y축이 한번 쫙 to the moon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볼린저 밴드가 쫙 벌어진 다음에 이 볼린저 밴드가 오므리기 시작하면 이거는 엄청나게 오랜 시간 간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거, 이거는. 근데 산꼭대기에, 산꼭대기에 서 있는 자는 여기가 일억이면 십억이 간다고 생각을 산꼭대기에서는 할 수 있어요. 바닥에서는 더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산꼭대기에서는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굉장히 무섭다는 거죠. 그래서 Y축이 극대, 극대치의 상승이 일어나면 Y, 어, X축 조정은 어, 상상을 초월한 기간이 남아있다는 것은 어, 제 책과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린 바다 이거죠.
그래서 X축 조정기 동안 세력이 원하는 사항은 세 가지입니다. 물론 이 세 가지 위험에서도 살아나는 투자자가 극소수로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개미들은 실패합니다. 일 번이 세력이 가장 좋아하는 게 물타기, 그 다음에 급등주 단타, 세 번째는 종목 옮겨타기입니다. 그래서 물타기에서 들어온 돈은 절대로 안 나갑니다. 이 돈은 그대로 그 시장 안에 머물러 있게 되고 세력의 호주머니로 결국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걸 하다가 또 급등주 단타, 우리가 뭐 새로 이렇게 상장했을 때나 호재가 있을 때 올라가는 그런 걸 이제 올라타려고, 클레이도 마찬가지였죠. 클레이 나중에 올라탄 사람들, 그 다음에 비티에스 올라탄 사람들, 그 다음에 이거 제일 심각한 건 종목 옮겨타기죠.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데, 종목 옮겨타기는 존버에도 비용이 든다. 물타기는 세력에게 투자금을 빼앗기는 시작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분할 매수의 최대 적은 물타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하면 끝이다는 거죠. 그 들어갈 만큼 들어가면 끝이다. 욕심부리지. 이게 다 탐욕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탐욕. 올라갈 때 백 퍼센트를 다 집어넣고 올라가고 싶은 이 탐욕 때문에 생기는 것이니까 이 탐욕을 조심하시라 하는 거죠. 한 번 들어온 물타기 자금은 대부분 못 빠져나갑니다. 이 시장에 그대로 남아있다가 세력의 주머니로 들어간다. 그래서 이 물타기를 시키는 것이 세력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것이. 과도한 물타기의 원인은 그러면 뭐냐? 각종 희망회로의 정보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급등할 것이라고 하는 정보만 쏙쏙 골라서 제공하는 각종 정보 채널, 이런 게 굉장히 방송, 채널, 사이트, 뭐 네이버 등등이 되겠죠. 그래서 차트 공부에 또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차트 공부는 어지간하면 하지 마시라는 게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 훨씬 돈을 덜 잃습니다. 제가 본 바 진짜로. 옆에 에버그린 님도 있으시지만 에버그린 님도 차트 공부를 안 하세요. 근데 확실히 덜 잃었어. <laughs> 확실히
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요.
차트를 공부하신 분들이 뭐가 생기냐면 확신이 생겨요. 확실히 확신이 생겨서 몰빵을 더 하고 더 부추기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함께 골로 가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쵸.
조심하세요. 차트 공부의 확신으로 인한 매매 자신감이 오히려 구렁텅이로 빠지고 있다는, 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커뮤니티 글의 확증 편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무리한 매수를 한 경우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우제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상승 확률에 더욱 매달리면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확증 편향의 이런 무리한 행동을 증가시킨다. 그리고 제일 심각한 게 단톡방입니다. 단톡방. 각종 단톡방과 지인들의 권유와 정보가 사실은 더 말아먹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나?
이게 필요악이죠. 피, 약간 혼자 하기, 혼자 하기는 외롭고, 왜냐면 여기가 너무 힘드니까 외로운데, 톡방에 들어가니까, 아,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좀 의지도 되고 정보도 공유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그것도 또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죠.
<laughs> 필요한 혼자 하기. <laughs> 네. 저는 솔직히 톡방이 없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멤버십 톡방에도 안 들어가는데 <laughs> 저는 톡방이 없어요. 제가 정보 받아봤는데 저도 정보력이 엄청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아 모여서 더 말아먹습니다. 그래서 서로 모여서 정보를 얻고자 하지만 실상 서로 분수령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맞아요.
어.
잘못된 뇌피셜로 막 공유하는 경우도 많고.
음, 음.